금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대규모 옵션 만기일과 지수 rebalancing이 겹치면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관련 옵션 계약 규모가 S&P 500 다음으로 많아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이는 엔비디아 주가의 큰 변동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스티브 소스닉은 핵심 rebalancing은 800억 달러 규모의 XLK ETF에서 발생할 것이다. 엔비디아의 가중치가 급격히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는 애플의 비중 축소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S&P 500 지수는 소폭 하락했고 엔비디아는 급락 후 일부 회복했지만 이틀간 시가총액 2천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미국 10년 국채금리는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AI 열풍으로 기술 펀드에 기록적인 자금이 유입되었다고 전했습니다. EPFR 글로벌 데이터를 인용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고서에 따르면 6월 19일까지 일주일 동안 약 87억 달러가 기술 펀드로 유입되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크 하트넷은 프랑스의 정치적 혼란 속에 투자자들이 엔비디아를 안전자산으로 선택하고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트루이스트의 키스 러너는 기술 섹터의 투자 의견을 중립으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단기 과열 우려는 있지만 장기적인 성장 동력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옵션 만기는 경제와 시장의 중요한 시점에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서비스 활동은 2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증가했지만 기존 주택 판매는 3개월 연속 감소했습니다. UBS의 솔리타 마리첼리는 투자자들은 극적인 상황에 대비해야 하며 2024년 하반기는 변화와 변동성의 시기가 될 것이다. 오펜하이머의 존 스톨츠퍼스는 올해 기업 실적 개선 전망이 실현될 가능성을 보여줌에 따라 주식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유지한다. 역사적으로 주식시장은 다양한 우려와 불확실성 속에서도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애플, 유럽 내 애플 인텔리전스 출시 보류, 세렙타, FDA 유전자 치료제 사용 범위 확장 승인, 아마존, 알렉사 서비스 개편 및 유료화 전환 예정, 카더라 소식이 있었습니다. 2024년 6월 24일 월요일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23시 30분 미국 6월 댈러스 연은 제조업 지수, 연설은 16시 연준 월러 이사, 03시 연준 데일리 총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